기온이 뚝 떨어져서 아침에 저 겨울에 내복을 안 입거든요. 아직까지. 아직까지 안 입습니다. 근데 오늘 하도 추울 것 같아서, 같아서 내복을 오늘 껴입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조금 불편하네요. <laughs> 오늘 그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아직 그 계속 오시고 계시는데 오늘 차가 많더라고요. 거리에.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차들을 많이 갖고 나오신 것 같아요. 예, 전철, 어, 지하철을 이용하시면 아, 시간이 늦질 않는데 오늘 아, 이 자리가 차고 넘쳐야 되는데 아직 못 오신 분이 많습니다. 아, 원래 이 자리가 아, 백육십 석인가 아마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저희 오시겠다는 분이 거의 이백 분 가까이 되셨거든요. 근데 중간에 모르겠습니다. 중간에 몇 분 또, 어, 나중에 오실 것 같고, 네, 오늘 그 이수인 가곡 포럼 제일 회 아, 회원 음악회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아, 오늘부터 시작해서 올해도 한 네 번 정도 회원 음악회를 이 자리에서 계획을 하고 있고요. 아, 또 가을에 예술전당에서도 우리 또 성악가 모시고 계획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아직 정확한 날짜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, 아, 수시 대관이 나오면 신청해서 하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어, 오늘도 우리 이수인 선생님의 아주 우리 서정적인 좋은 가곡들을 이렇게, 어, 이수인 선생님 곡뿐 아니라 아, 다른 분들, 뭐 임금수 선생님, 신기복 선생님, 임채일님, 김효원 선생님 뭐 이렇게 쭉 어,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곡이 좀 그래도 줄인 겁니다. 아, 이십 곡에다 이제 우리 초청 성악가 모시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아, 그러면, 아, 바로, 어, 시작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일부, 어, 열 곡, 어, 동백꽃부터 시작해서, 어, 마지막에 고향의 노래까지 이어서 들려드리겠는데요. 오늘 피아노에는 그 연세대학에서 음악, 아, 피아노 전공하시고 지금 현재 한국예술종합학교에 출강하시는 우리 최은순 선생님께서 어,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, 어, 첫 번째, 어, 출연하실 김조자님부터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